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 도전하는 오소희 리더 인사드립니다. 어, 자꾸 많은 리더님들께서 아까 저보고 긴장 안 하냐고 하는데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지금 어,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제, 전 제목을 다이아몬드 로드맵, 내 인생의 가장 빛나는 항해라고 어, 작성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다이아몬드를 도전하기 전에 사실 지중해 크루즈를 엄청 도전했는데 못, 못 갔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 항해라는 키워드를 되게 넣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중해 크루즈 못 갔지만 정말 다이아몬드가 되는 그 여정을 오늘 이 자리에서 이제 발표하고 선포하고 싶어서 제목을 이렇게 지어봤고요. 어, 참 암웨이를 우연한 기회에 만났어요. 어, 제가, 저는 제가 성격이 상당히 좀 내성적이기도 하고 정말 되게 친한 사람들이랑만 친해요. 뭐 제 인스타 보고서는 많은 분들은 아닌 것 같다, 뻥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정말 그 긴장하거나 이런 어떤 그런 것들이 커서 아는 사람하고만 친한 그런 이제 성향이다 보니까 누군가한테 뭔가를 암웨이를 전달하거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 저는 정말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었는데 정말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암웨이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암웨이의 어떤 비전을 딱 전달받았을 때 제가 음, 꿈의 크기를 물어봤을 때 제가 딱 처음 했었던 이야기가 어, 이 암웨이가 그렇게 괜찮은 사업이라면 딱 월 이백만 꾸준히 벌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런데 그때 뭐라고 저한테 답을 주셨냐면 어, 소희 씨가 삼 년 동안 집중할 수 있다면 에메랄드까지 정말 꼭 도와줄게요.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이 에메랄드라는 핀조차도 사실은 저, 제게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고, 아, 뭐, 뭐 그렇게 뭐 말씀을 하시거나 말거나 <laughs> 나는 딱 월 이백만 이 안에서 벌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생각하고 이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 말도 안 되게 지금 다이아몬드를 <laughs> 도전을 하고 있어서 사실은 되게 많이 가슴도 뛰고, 아, 이게 진짜 가능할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너무너무 되고 싶은 간절한 꿈이 지금 되었고요. 어, 여기 이제 제가 제, 음, 암웨이의 어떤 그 기간들을 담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천십구 년에 어, 딱 두 달만 알아봐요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 하셨는데 암웨이 같이 하, 합시다라고 했으면 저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딱 두 달만 알아봐요 소희 씨, 이 얘기 제가 그럼 알아만 볼게요 이렇게 하고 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칠월 달에 가입했잖아요. 그러니까 가입조차도 되게 망설였던 사람인데 그렇게 했던 제가 이렇게 변화해 나갔고 지금 이제 다이아를 이제 도전을 하고 있는데 이 안에서 저는 아직 다이아가 되지도 않았는데 도전 자체를 하면서 배운 게 너무 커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너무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는데 제가 이 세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선택적 도전의 가치예요. 어, 저는 이 암웨이를 하기 전에 자기개발 강사였거든요. 십팔 년 동안 강사였는데 도전이라는 것에 대한 의미를 사실은 이론적으로만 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암웨이 사업에서 에스피, 피티, 뭐 보석, 에메랄드까지 도전하는 과정에서 아, 내가 작정하고 하는 이 도전이라는 게 얼마나 나를 성장시키는지를 진짜 이 암웨이 안에서 깨달았어요. 어, 그래서 아, 타고난 사람이 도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 좋은 도구를 만났을 때, 정말 그리고 좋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좋은 팀을 만났을 때, 아까 환경 얘기해 주셨었잖아요. 이 환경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를 이 진짜 암웨이 사업 안에서 도전하면서 느꼈거든요. 에스피를 도전할 때 에스피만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느꼈고, 에메랄드가 됐을 때 제가 어치버스데이에서 꽃다발 받고 나서 저녁 식사를 이렇게 스폰서님과 함께 할 때 우느라 말을 못했어요. 왜냐면 제 성장이 그때 돼서 되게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어떻게 나란 사람이 에메랄드라는 <laughs> 핀이 돼서 어, 이렇게 어, 저녁 식사 대접을 받을 수 있지? 이 생각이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이아몬드를 도전하는 이 과정 안에서 제가 아, 너무너무 사실 이 도전 자체가 너무 값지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선택적 도전의 가치라는 단어를 써봤고, 두 번째는 정말 너무 감사해요. 음, 제가 외쳤던 도전은 아, 정말 할 수 있을까? 약간 이렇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laughs> 의미였는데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laughs> 저를 꾹 눌러주는 이런 어떤 기회를 이렇게 주시는 것 자체가 저한테 너무너무 찐 감사고, 저라는 사람이 이렇게 성장하면서 많은 분들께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나라는 사람이 그럴 수 있지? 저는 그래서 늘 제가 갖고 있었던 작은 사람에서 암웨이 안에서 큰 사람으로 성장하면서 느끼는 이게 너무 벅차고 너무 정말 감사해요. 어, 그리고 사, 세 번째로는 제 파트너가 얼마 전 강의를 하면서 이 표현을 쓰더라고요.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라고 말, 이야기를 하면서 어, 경제적인 어떤 그런 조건과 상관없이 우리가 이렇게 조건을 달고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암웨이로 자유를 얻어서 정말 사람을 사람답게 사랑하고 싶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제가 거기서 눈물이 울컥하고 나, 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이 가-, 오늘 강의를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서 해봤을 때 저는 누구보다도 사실은 정말 소심하고 누구보다도 계산적인 사람이었거든요. 암웨이를 만나기 전에. 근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모든 사람들을 정말 사랑할 수 있게 됐을까? 우리 스폰서님 또는 시너스트 형제 레그 리더님들, 그리고 제가 지금 웰니스 코치 활동을 하고 있는데 뭐 정말 많은 코치님들, 막 모든 분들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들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이기적이고 소심한 내가 암웨이를 만나서 정말 사람들을 사랑하게 됐구나. 그런 것들도 제가 너무나도 감사하더라고요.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암웨이 안에서 크고 작은 도전을 해나가면서 느끼게 된 것들이라서, 배움이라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암웨이에서 이제 다이아몬드를 선포를 하게 됐어요. 어, 이제 이 사진은 제가 인스타에 올렸던 거를 캡처한 건데 사실 다이아몬드를 도전할 생각이 <laughs> 없었어요. 아까 말씀하신 리더님도 그렇지만, 근데 저는 아까 리더님께서는 스폰서님과 함께 도전을 하시게 됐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저는 어떤 강의를 이제 함께 미팅을 들었는데, 줌으로 미팅을 들었는데, 어, 다, 어, 다이아몬드 되실 분 손 드세요 했더니 막 손을 드는데 거기 제 파트너들이 이렇게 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지켜보다가, 아, 저들이 다이아몬드가 되려면 내가 돼야 되는데, 그 생각이 들어서 미팅이 끝나고 나서 그냥 전화를 했어요, 스폰서님께. 스폰서님, 저 다이아몬드 할 수 있을까요? 그러고 나서 바로 그 다음날 상담을 하게 됐거든요. 아, 내 파트너를 위해서 나 내가 먼저 도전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제가 이게 작년 아마 한 십일월 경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렇게, 어, 소비자분들하고 그다음에 제 이제 지인들, 뭐 물건 하나도 쓰지 않던 제 강사 동료까지 불러서 다이아몬드를 외-, 외쳤어요. 어, 이때 외쳤더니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면, 그냥 암웨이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저를 이렇게 경계했었던 제 동료 강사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전화가 오더라고요. 여기 이제 초대해서 왔었던 강사 언니인데, 어, 소희야, 너 뭔지는 모르겠지만 너가 다이아몬드라는 걸 한다고 하니까 내가 너한테 작은 도움이 되고 싶어. 가입해서 물건 쓸게 하더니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를 계속 진행을 하는 거예요. 가입을 하더니 뭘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쓸게.
어, 그러면서 이제 막 그 카탈로그를 이렇게 막 뒤적여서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를 하는 언니 오빠들이 많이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 제가 동네방네 정말 Go 다이아몬드를 외쳤고, 제가 결단을 하면서 인스타도 바꿨어요. 원래 에메랄드 오소희 이렇게 써 있었는데 곧 다이아몬드 오소희라고 제가 바꿨거든요. 그렇게 했더니 많은 분들이 야, 그러니까 어저께도 제가 만난 친구가 있었는데 중학교 동창이에요. 가입도 안 했어요, 저한테. 근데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아, 야, 너 다이아몬드 돼? 그거 영 점 사 퍼센트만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어디서 들은 거죠. 저한테는 극구 반대를 하면서 들은 거죠. 그래서 어, 나 다이아몬드 해. 그랬더니 관심도 갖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도전의 선포에 대한 그 영향력을 좀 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걸 인스타에 올렸어요. 도전은 나의 힘, 사업 설명 백 회 도전하겠습니다. 제 도전에 함께 협조해 주시는 분께는 선물을 드려요. 신나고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시간, 장소 협의 가능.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를 서울부터 부산까지 다니면서 하기 시작했어요. 제 인스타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어, 첫 번째로는 저희 엄마와 이모에게 했고요. 저희 엄마가 사업 설명을 풀로 들으신 거는 이번이 처음이세요. 맨날 얘기하려고 아, 나중에, 어, 나중에. 친정 엄마와 가족이 가장 힘들잖아요. 그러시던 분이 제 풀 사업 설명을 들었고, 뭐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횟수에 도전을 하면서 여기는 예천에 갔어요. 제가 이제 남양주에 사는데 여기 아래에 있는 친구는 사실 사업을 하다가 여러 가지 사정으로 그만둔 파트너예요. 그런데 그 파트너에게까지 가서 제가 사업 설명을 다시 좀 도전을 하-, 했고, 이거를 제가 꾸준히 기록을 했어요. 열한 시 밤 사십 분에 파트너의 아주버님에게 <laughs> 사업 설명하는데 이 시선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차가웠어요. 근데 그래도 나는 한다라는 마음으로 엔드 파트너와 함께 가서 도전을 했고요. 파트너의 어머니께 했어요. 근데 이 어머님도 상당히 암웨이를 반대하시던 분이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피드백을 들어봤더니 어, 네 그 스폰서라고 하는 사람 그 정도까지 모습이 좋아 보이더라. 그 정도까지만 그럼 열심히 해봐. 그러니까 제 파트너들의 어머님들이 다 반대를 하시던 분들이셨는데 제가 어떻게든 사업 설명을 가서 선물을 드리다 보니까 파트너들의 친정 부모님들이 조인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하시던 어머님 집에서도 홈미팅을 진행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사진들, 물론 이렇게 실패할 때도 있었어요. 어, 들어주시기로 했는데 막상 갔더니 설명하고 간 건데 어, 나 이런 건지 몰랐어. 안 들을래 하시는 거예요. 뭐 그런 날도 있었고, 이렇게 계속 혼자서 말하는 거예요. 말, 말, 말. <laughs> 그래서 정말 막 그런 과정들을 했고, 어, 뭐 스물여섯 살짜리 분한테, 어, 서명을 하기도 했고요. 지금은 이제 서른두 번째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도전 선포를 하고 나서 그렇게 백 회 진행을 하고 있고, 그것을 꾸준히 기록해서 보여드리다 보니까 그걸 제 파트너분들이 본받더라고요. 그래서 제 파트너분 중에 어, 나도 오십 회 도전하겠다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이 복제가 되는구나. 내가 도전하니까 파트너들이 도전하는구나. 그거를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 소리가 안 들리는데, 아, 들리네요.
네. 리더십과 도전을 이끌어 주신 분 진심.
네, 제 파트너예요. 시너스트 그 에스피특공대 오 기에 첫 번째로 했었던 파트너인데, 어, 제 파트너가 사실은 삼 주차 십팔 일 때 이백오십만 피비였어요. 그래서, 어, 사실은 제 파트너의 성향도 저보다 더 내성적이거든요. 그래서 포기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나도 감사하게 그때 당시에 어떻게 규칙을, 룰을 주셨냐면 스폰서도 나와서 같이 도전해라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앞에 나가서 제가 꼭 제 파트너의 천만을 돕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도전하는 마음으로 제 파트너의 에스피를 도전하겠습니다라고 제가 혼자 막 울고 왔거든요. 그런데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게 십팔 일 날에 이백오십만 포인트였는데 일주일 뒤에 아마 모든 분들께서 지중해 크루즈를 간 날이었어요. 저 가고 싶었는데 못 갔잖아요. 너무 속상한데 파트너가 일주일 칠 일 만에 천이백만 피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오기 첫 번째 에스피가 됐거든요. 아, 그걸로 제가 지중해 크루즈 못 간 한이 다 풀리더라고요. 일주일 만에 천만의 기적을 맛보면서 아, 내가 도전하는 거구나. 그렇게 함께 가는구나를 제가 맛볼 수 있었습니다. <laughs> 어, 어, 이건 제가 왜 올렸냐면 사실 제가 상담이라는 것에 대해서 에메랄드가 돼서도 그렇게 많이 적극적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왜 그 미팅에서의 명언 중에 하나가 배려하다 배린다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좀 소심하다 보니까 아, 스폰서님 바쁘시겠지? 바쁘시겠지? 미팅 안에서는 늘 상담이 답이다라고는 외치곤 있지만 상담에 대해서 막 이렇게 적극적이지 못했었는데 제가 되게 어느 순간부터 스폰서님이랑 상담을 하게 되고 하면 저 할 거예요. 저 꼭 할 거예요. 파트너들한테 한다고 했어요. 이 이야기들을 그 어느 때보다 더 자신 있게 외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많이 느껴요. 아, 나 되게 강해졌구나. 나 되게 많이, 음, 오기가 생겼구나. 어, 진짜 다이아몬드라는 거는 내게 아니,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에메랄드, 와, 이것도, 이것도 대단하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와, 이 안에 있으니까 진짜 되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상당히 많이 강해졌다라는 걸 요즘에 느끼고 있고, 같은 곡을 타고 있는 건데 같은 곡인데 다른 <laughs> 모, 어, 모션이죠. 어, 제가 사실 에메랄드 때까지는 엔드 파트너에게도 적극적인 사업의 권유를 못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아이 봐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어, 저 대신 살림해주는 것만으로도 <laughs> 감사하고 딱 그 정도였는데, 아, 다이아몬드를 도전하면서 느껴지는 게 이제 당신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같이 해야 될 것 같아를 제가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언젠가 한번 뉴핀 챌린지에서 장희수 탑리더 리더님께서 제가 딱 앞에 있었는데 이렇게 저를 이렇게 손으로 딱 가리키시면서 혼자 왔어? 이렇게 얘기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만히 있었더니 엔드 파트너 데리고 오시, 오라고 그때 뉴핀 챌린지에서 고 다이아몬드만에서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서 그때 그 말씀을 듣고 그때부터 제가 애들을 데리고 대구로 오는 한이 있더라도 엔드 파트너랑 함께 미팅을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스피닝도 같이 타면서 올리면서 당신이 먼저 타야 내 파트너들이 다 탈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정말 의지가 없어요. 의지, 의지 사오, 사오라고 써 있잖아요. 정말 의지 없이 스피닝을 타던 분인데 많이 성장했고 많은 팬층이 생겼어요. <laughs> 어, 그래서 아, 나만 도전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제 부부 사업을 정말 적극적으로 이번에 하게 됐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변화된 모습으로 제가 지금 도전을 하고 있어요. 저는 정말 도전하면서 아, 이게 이제 남의 것이 아니라 정말 이게 내 것이 될 수 있구나를 누구보다 느끼고 있고 너무 떨려요. 아, 정말 내 앞으로 올 수 있구나라는 게 이렇게 딱 느껴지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정말 많이 떨리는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이게 내 것이 될 수 있겠구나 생각하는 게 형제 파트너 리더님이 다이아 받았을 때 왜 그렇게 제가 펑펑 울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지금 많이 떨리지만 흥분된 상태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제 일 차 목표는 일단은 큐딱지를 빨리 붙이는 거예요. 큐 다이아몬드 빨리 붙이는 거 제가 구월 달에 꼭 이루도록 하겠고, 이 차 목표는 빨리 떼는 게 목표예요. 어, 이거를 어기성, 어기성, 어기적 가지 말고 정말 내 파트너와 내 팀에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차피 할 거 빨리 떼자. 그리고 삼 차 목표가 제 파트너.
파트너들에게 빨리 보석의 큐를 달아줄 수 있는 리더가 되자. 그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갈 거 빨리 가는 리더가 되겠고요. 저는 어 사실 비행기라는 걸 탈 때 저희 집이 되게 가난했었거든요. 그냥 이코노미석이 저는 전부인 줄 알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비행기를 예를 들었을 때. 그런데 정말 제 꿈이 커질 수 있게 도와준 게 암웨이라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비즈니스석 여행을 제가 꿈꾸게 된 게 저는 너무너무 놀라워요. 이코노미만 타고 다녀도 여행만 다닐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정말 너무나도 꿈의 크기가 달라진 거잖아요. 더 다양한 선택지와 누리는 삶을 알려준 암웨이, 그리고 시너스트, 그리고 스폰서님께 정말 오늘 강의를 빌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싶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제가 이렇게 막, 아, 뭔가를 막 새로운 거를 막 이렇게 도전하는 게 익숙치 않은 사람인데 정말 다이아몬드로 도전하면서 이제는 정말 좀 일을 저지르는 리더가 <laughs> 돼보려고 합니다. 어, 다이아몬드에 걸맞는 리더가 되겠습니다. 꼭 지켜봐 주세요. 고 다이아몬드! 감사합니다.